오늘은 디지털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어떻게 교육해야 하며 무엇을 중요하게 체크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보화 사회로 진입함에 따라 컴퓨터를 비롯한 디지털 디바이스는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시대는 디지털 교육 환경을 더 가깝게 만들었죠. 디지털 교육의 중요성이 꽤 오래전부터 대두되었던 만큼 요즘 아이들은 디지털에 대한 이해도와 친숙도가 매우 높습니다. 정부 또한 디지털 인재 백만 명 양성을 목표로 다양한 제도를 갖추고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교육, 어떻게 아이를 공부시켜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디지털 리터러시에 집중할 때입니다. 디지털 리터러시란 디지털 환경과 미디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여 콘텐츠에 대해 정보의 진위를 스스로 분별하고 이를 통해 합리적으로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즉, 디지털 리터러시 능력이 있다면 거짓 정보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으며 사회 구성원 간의 갈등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국내 디지털 리터러시 상황은 어떨까요? 지난해 오이시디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 학생의 디지털 정보에 대한 사실과 의견 식별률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최하위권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시디 학생의 평균 식별률 사십칠 퍼센트에 훨씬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디지털 리터러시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미디어 콘텐츠를 비판적으로 이해할 줄 알아야 합니다. 누가 어떠한 목적으로 만들었는지 깨닫고 보는 이에게 미칠 영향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콘텐츠를 접하며 특정 개인이나 집단이 어떻게 묘사되었는지 신경 써야 합니다. 인터넷상에서도 언제나 예의를 지키는 습관을 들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특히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 올릴 때에는 책임의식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계획성 있는 습관을 들여 디지털을 활용하고 학업으로 연계한다면 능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디지털 리터러시 능력이 있는 아이는 학습 주제에 대한 다양한 검색이 가능하고 문제의 핵심에 대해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높아진 의사소통 능력 또한 학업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은 디지털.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사회에서 디바이스를 다루는 기술적인 능력을 넘어 디지털 정보를 활용하는 소양이 개인적인 영역에서 교육의 영역까지 확대된 만큼 디지털 리터러시 능력을 키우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